자, 12번 홀은 비기면서 이제 여전히 two up이고요. 13번 홀 가겠습니다.
아, 잠깐만, 또 하늘색이야.
미션 있습니다.
미션! 미션!
자, 과연 미션 임파서블일지 possible일지.
아, 이게 하늘색 중에 좀 진한 게 나올 때가 있어.
하늘색 미션.
뭐가 더 있지 이제?
자, 과연
이상한 걸로 치는 거.
센 게 있어, 센.
원클럽? 원클럽?
이게 바꾸기도 있고,
아
미션은 뭘지.
성적 바꾸기.
맞다, 그거 있다.
원클럽도 있고.
원클럽이 좀.
원클럽 같아.
뭘까요?
자, 원클럽 치기 되겠습니다.
원클럽 책입니다. 아.
야, 아니 한
다 고르나요?
자, 그리고 네,
명 대성아 일로 와.
예, 예.
대표자만 나와서 뽑겠습니다. 어떤 클럽을 칠지.
와, 우리 지난번에 샌드 뽑아가지고 파5에서. 근데 이겼어.
정말요?
그 자이언트 팀은 우드 뽑으셨거든.
자, 한번 동시에 오픈을 해볼까요?
네.
하나, 둘, 셋!
카메라 향해서 둘,
5번 아이언, 6번 아이언
5번 아이언, 6번
아, 6번과 5번.
비슷하네. 아, 비슷하네.
아이언.
별 재미는 없겠다.
아, 6번,
네, 나쁘진 않아요.
다시
5번.
네, 근데 재미가
뽑을까요?
아니 그냥 뭐 룰대로 가야지.
그냥 가요? 네.
6번, 5번.
나쁘지 않아.
네네.
우린 5번 아이언. 아, 우리가 약간 불리한데.
5번으로 뭐 two on 되니까.
파4홀이고요.
150만 남겨주십시오.
오히려 재밌는 그림이 나올 수 있습니다. 6번.
150, 150 두 번 치면 될 것 같은데요.
아, 그래? 알았어.
역시 전략적이네요.
150, 150.
네. 자, 바람이 좀 좌측으로 불고 있고요.
150, 150. 과연 계획대로 될지. 치셨는데요.
아, 샤.
가볍게.
자, 150에서 목표 거리는
와, good shot!
정확하게 150이야.
150m,
아,
150 목표에
150m, 150m.
150 정확한 150.
떨어지겠는데요.
와, 좋아요.
아, 나이스.
104, 140 정도네요.
살짝
그치? 요거
예,
밀리칩니다.
이제
네네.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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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나쁘지 않아요.
네, 괜찮습니다.
네, not bad.
죽도록 너만 사랑. 스페이스 A.
자,
네, 또 코너 속의 코너.
자,
네, 중간중간에 BGM이 나와도 놀라시면 안 됩니다.
아, 요거.
예.
거의 뭐 주크박스, 주크박스.
저 예능 할 때 오디오 감독님이 쓰러질 때가 가끔 간혹 계세요.
네, 네. <laughs>
듣다가 저 자기 혼자.
근데 요새 신곡도 한번 가끔 불러주시면 안 됩니까?
근데 저쪽 끝에 감독님 있잖아요.
해주세요.
네.
아까부터 진짜 눈물을 흘리시면서 계속 웃고 계세요.
아, 이게
지금.
아, 그래서?
눈이 안 좋으세요. 피곤하셔서 눈에 눈물이 나시는 겁니다.
진짜로. 야, 이게 어깨가.
근데 완기의 개그를 되게 좋아하시는 것 같아.
자, 그 와중에 쳤습니다.
오, 나이스.
대셈보
자, 6번
와, 그 와중에 뒤집어지네.
혼자 지금 집중하고 있었어요.
아이언이죠. 네, 맞습니다.
네.
자신의 세계 속에 사는 대셈보.
얘기 좀 하고 쳐.
그렇죠.
얘기 좀 하고 쳐.
네, 맞습니다.
즐기고 있거든요, 우리 대셈보는. 네.
네.
175m 딱 좋아. 나 참 네가 딱 좋아.
아, 오르막이 13이야.
자, 또 나왔죠.
네.
완기야,
네,
아,
오르막이.
그겁니다.
인간 주크박스.
맞습니다.
인간 주크박스.
주크박스. 네.
누구 노래지? 아, 주얼리.
주얼리.
그 노래에서 몰랐어요.
진짜.
<laughs> 네.
네.
그냥 불렀어요.
근데 가능합니다.
네.
네.
자, 지금
아, 번으로 190 쳐야 되는구나.
75m 정도인데.
자, 오르막 포함 188.
열렸어요. 문이 열리네요. 유리상자.
자, 인간 주크박스 김완기님.
자, 아, 러프예요, 러프.
죽었나? 안 죽었다. 오.
거리는 좋았네요.
네, 빠지지 않았습니다.
오, 거리는 와, 거리 좋다.
네, 나쁘지 않아요.
줘봐, 근데 이걸로 이제 어프로치를 해야 되네.
오, 깜짝 놀랐네. 뭐 거리는 나쁘지 않았죠?
네, 좋았습니다.
네, 나쁘지 않았습니다. 이동윤 선수 지금 힘드신 거 아니죠?
아까부터 힘든데요? 아니, 솔직히 물만 넣어주잖아요, 지금.
아, 그러니까.
계속.
그래.
예.
괜찮은 거니 조성모.
아, 친구가 또, 예, 음악을, 노래를, 예.
오, 거의 펌프급입니다. 펌프급.
화이팅. 어, good shot!
오, 오, 좋아. 소리 좋아.
Nice shot!
소리
야,
자,
좋아.
와, 너무 잘 맞았어.
방향은 좋았는데요.
너무 잘 맞았어.
좀 짧았습니다.
소리 좋아. 한 번 더.
거리가.
45m.
대셈보.
아, 네. 화이팅, 화이팅. 할 수 있어. 45m 할 수 있어.
대셈보.
자, 이렇게 5번 아이언, 롱 아이언으로
45면.
6번
어프로치는 어떻게 쳐야 됩니까?
이제 데센보의 시간이 왔어요.
아이언이죠.
6번, 예, 롱 아이언으로 어떻게 쳐야 됩니까? 롱 아이언.
자,
일단은
예.
47m 거리에
런으로 해서 보내야 됩니다. 띄울 수가 없어요.
예, 없어요.
로프트가 낮기 때문에.
예.
저런 상황에서는 헤드를 최대한 많이 열고 치는 게 유리합니다.
그렇죠. 자, 헤드를 최대한 많이 열고 치는 게 유리하다고 합니다.
아니요,
대셈보.
네, 역시
닫고 칠 거예요.
아, 닫고.
대포다리.
네.
누구의 조언도 듣지 않는 대셈보.
절대 안 들어요.
네, 역시 반대로 치는 골프입니다.
역시 김포 프로 출신.
반대로 치는 골프입니다.
역시 김포 프로 출신.
반대로 치는 골프입니다.
역시 김포 프로 출신.
오, 나 빼.
너! 오!
오!
나 빼.
우와!
너!
와.
역시!
와!
와.
티샷 인정합니다.
와, 이런 센스쟁이.
와!
센스쟁이.
와! 우와, 나이스 샷!
야, 프로가 인정한 샷이야?
와. 와, 진짜 대단합니다.
야, 거기 맞출 생각을 한 거야?
닫고 런으로 보내자.
아.
어허.
지금 깜짝 놀랐어, 지금.
자, 대단합니다.
들었다 놓으면 되죠, 이런 거.
자, 지금도 까다로운 샷입니다. 굉장히 섬세한 샷이 필요합니다. 오!
깠어.
되나요? 아, 가까스 안 올라갔습니다.
아, 예, 못 올라갔습니다. 네.
차차차, 차라, 차라, 차차차차.
자, 지금 상황은 나쁘지 않죠. 네, 핀과의 거리가 멀고 공간이 많기 때문에 런닝 어프로치 가능합니다.
그렇죠. 그냥 피칭처럼.
네.
내가 볼 때 넣을 수 있어.
하이. 자, 러프.
퍼팅이라고 생각하면 돼.
넣을 수 있어요.
러프 되겠습니다. 러프.
퍼터가 아니기 때문에 지금, 예, 가능하죠.
네, 가능하지 않습니다. 자, 러프 올려주시고요.
진지해졌어요, 갑자기.
실제로 이런 상황에서 낮은 클럽으로 치기도 합니다.
나 이런 거 듣는 거 너무 너무 재밌어요.
그렇군요.
네, 굴리기 위해서.
13.
신중하게.
네, 런닝 어프로치. 좀 센데요?
센데? 너무 센데?
많이 세죠?
허허.
미안 미안해
좀이 아니죠?
자, 허허.
혜진아. 미안 미안해
좀이 아니죠?
자,
혜진아.
아,
제가 보기에는 이거 하시려고 네, 실수하신 것
네.
미안 미안해.
같습니다.
빌드업이었군요.
네. 아, 약간 의심되는데요. 지금 개그 욕심 강하신 것 같습니다.
네.
네.
열고 쳐야겠네.
<laughs> 좀 티가 났는데요. 방금 전에는.
너무 너무 좀 티났나요?
네. <laughs>
좋다. 이거 좋다.
오.
아.
아우야.
멀리.
괜찮네.
네. 인간 축구 박스는 멈추지 않습니다. 네.
오.
요게 문제입니다, 여기서 이제.
6m. 세게 치면 안 돼요.
자, 짧게 잡고.
그리고 짧게 잡고 그냥.
5m의 오르막 퍼팅입니다.
오르막.
아이언으로 하기 때문에 까다롭겠죠.
잘했다. 형님 너무 잘했어.
섬세한 터치가 필요한데요.
이거 너무 잘했어. 나이스.
잘하셨습니다.
오, 좋아요. 예. 보기.
보기로 마무리합니다.
이러면 끝난 거 아닌가?
나갈 필요가 없죠?
이거 멘트 안 하셔도 돼요?
정신 차려야 되겠네? 아, 그만 놀아야 돼.
멘트 괜찮으세요?
이거 형 못 올려 어차피.
정리 안 하셨는데?
예.
<laughs> 아니, 그게 아니라.
자, 파3.
자, 좋다 형. 역시
아,
자, 올라가나요?
할 수 있잖아.
올라가나요?
짧다.
이 정도면 충분해.
아, 짧았습니다.
아, 이거 잘했어 형님.
하지만 not bad.
안전한 선택인 것 같아요.
체력 괜찮으세요?
저 졸린 거 아니죠? 저 잠깐 칠 때 이게 잠깐 블랙아웃 됐었어요.
블랙아웃.
이건 어렵다.
바람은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불고 있고요.
네.
170을 왜 못 올린다고 하죠?
<laughs> 좀 이게 힘들어가니까.
네.
아무래도 힘들어가니까 쉽지 않겠다.
자, 전형적으로 저렇게 빈스윙할 때는 드로우를 걸겠다는 거죠.
방금 좋았어요.
네.
네. 과연 드로우 걸릴지?
아, 들어 안 걸렸어.
아하.
페이드가 걸렸네요.
그림 나왔어요.
오른쪽.
바람이 강했기 때문에 네, 거리는 맞았습니다.
그림 나왔어. 아, 나쁘지 않았어.
대셈보 28m.
28m 딱 좋아하는 거리 나왔다 진짜 형님.
대셈보 선수
야, 나 너무
야.
이제 세컨 shot 28m고요.
좋아해 28m.
지금 만회해야 되는 상황입니다. 지금 많이 따라와서 지금 one up까지
나 이거 늘 것
그렇죠.
따라왔는데요.
같은데.
배치기.
여기서 대동단결이 이 홀을 가져가면
네,
늘 것 같은데?
이제 all square 되는 거거든요.
맞습니다.
25m.
네.
동점 상황이 되겠죠.
지금까지 계속 길었잖아요, 그죠?
예.
그럼 살짝 짧게 23m만 치겠습니다.
네,
이번엔 다른 사람의 조언에 귀를 좀 기울였어요.
근데 30m에
그러게요.
예.
네, 자신을 믿지 않고
네.
네.
바람도 봐야 돼.
네,
아, 네, 알겠습니다.
30m의 어프로치 샷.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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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은데요?
좋다.
아,
아, 짧았다.
됐어, 됐어.
짧네요.
하지만 예, 예, 좋았어요.
그래도 뭐 잘했습니다.
예.
만족해요, 이 정도.
네,
예, 이 정도 만족합니다. 아, 좀 아쉽다, 근데.
그렇다면 이제 고명환 선수는 어떨지.
네, 살짝 내리막.
저 눈이 많이 풀렸나요?
들었다 놨다.
요거는 들었다 놓으면 되는 거죠.
지금 옆에 군만두 하나 넣어드려야 될 것 같아요.
네, 네,
많이 힘들어 하시는데. 예.
살짝 <laughs> 박스.
이때 주크박스 한번 틀어주시면 안 됩니까?
누가 사식 좀 넣어주소.
죽을 박수도 지금
주크박스요?
<laughs>
자,
고장났어, 지금.
주크박스도 지금 수명이 거의 다 해가고 있어요. 자, 고명환 선수.
나이스 샷.
괜찮은데요?
와우!
와.
아, 감각적인 샷이었습니다.
네. 자,
아, 역시
자, 퍼터 싸움.
퍼싸, 퍼싸.
퍼터 싸움.
실제로도 숏 게임 잘하실 것 같아요.
자, 파 찬스 맞습니다.
4.81m.
충분히 성공 가능한 퍼팅이죠.
네, 우측 두 컵 반이고요.
네. 들어가면 파입니다.
아, 더 봤어야 되네.
아, 살짝 약했습니다.
아하, 네.
그래도 나이스 퍼팅 마무리합니다.
결국 보기로 이번 홀 마무리 지었습니다.
아이고, 아이고.
그리고 이어서 김완기 선수.
똑바로. 아이씨.
뭐 이 정도면은 충분히 성공시킬.
네. 다시 two up으로 벌릴 수가 있어요.
좌측 끝?
그렇네요.
좌측 봐야 되나 이거?
느낌적인 느낌으로.
예. 2.9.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네, 파파 성공합니다. 김완기.
빠라바 빠라빠라빠빠빠바 빠라빠라빠빠.
여유있게 성공시키시면서 two up으로 앞서갑니다.
조성모 다짐.
앞서갑니다.
나가세요.
또 뭐 있을 것 같아요.
고명환 선수의 티샷.
느낌, 아, 있어, 있어.
그러니까 그래서 안 가는 거야.
예. 예.
그래 우리 밀당이가 있어서 제작진하고 어차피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아우,
아, 뭐 있어.
어차피 그냥 칠 수는 없어 또.
또 옐로 카드 내밀었어요.
받아봐.
받아볼까요? 자, 많이 피곤해 보인다.
자, 찬스예요, 찬스.
찬스.
어떤 찬스일지.
찬스. 하하 참나. 얘네들을 봐야 되나? 얘네들을 봐야 돼? 얘네들 봐야 돼?
아,
돌림판.
아, 이번엔 우리 신노스가 나올 때예요.
내가 제일 싫어하는
네. 프로가 걸릴 때입니다, 이제. 네.
지금 뭐죠? 파포인가요?
네, 파4입니다. 파4 홀. 서로 돌려주게 하시겠습니까?
그렇습니다. 제가 먼저 그러면
예.
아니 이번에는 그러면 우리가 그냥
자기 거?
자기 거,
자기 팀 거 돌려야죠.
자기 거?
자기 거 돌리기.
자신의
자기 거 돌리기.
예.
운명은 자신의 손으로.
내 돌려?
네, 네.
자신을 믿어라.
네.
아, 프로 샷 한번 보고 싶어 나는 진짜. 나와라 좀 프로 샷 보고 싶으니까.
됐다.
나와라 좀 프로 샷 보고 싶으니까.
됐다.
프로, 프로 나오나요?
안 나왔어 캐스터 샷인가?
그만!
안 나왔어 캐스터 샷인가?
그만! 제발 그만!
제발 그만 보고 싶어. 그만 보고 싶어 진짜.
나도 제발 그만. 나도 치기 싫어.
서로 싫어하는데 왜 이런 거야 이거를.
나도 치기 싫어.
야, 희한해.
아, 이 골프 한 번도 못 친 캐스트 안 쳐놓고 이거 미션 너무, 아, 이거 너무 가혹한 거 아닙니까?
아니 어떻게 돌리면 캐스가 나오게 해놨지?
아니, 설마 또 나오겠습니까?
프로 한번 나오자 그냥.
지난번에도 연속 두 번 쳤거든.
프로 나올 때 됐어요.
아, 또 안 나왔어.
그만! 그만! 제발, 제발 그만.
자, 연속 두 번 티샷 봅시다.
티샷, 티샷, 예.
지금 이 샷이 어디죠? 아, 우리 튜나 라이스군요.
어떻게 작전은 어떤 작전인가요?
자신을 믿어라 작전.
세게 칠 거예요? 야구처럼 칠 거예요? 아니면 골프처럼 부드럽게 칠 거예요?
그거는
원하는 대로?
예, 각 팀이 원하는 대로 하겠습니다. 저의 아바타가 돼주십시오.
제가 PD의 영향으로 만약에 이번 홀에서 이기신다면
이걸 줍니까? 우와, 이게 뭐죠?
이게 뭐죠?
야, 현금 아니야?
까볼 수 있습니까? 지금?
이번 홀에 이긴 팀에게 이걸 준다고요?
아이, 뭔 현금이에요. 제니퍼 돈 없어요.
프로 찬스. 프로 찬스.
아,
왜 안 좋아하시죠?
이번 홀을 이긴 팀에게 아, 프로 찬스 그 다음 홀에.
자, 왜 안 좋아하시는 거죠?
아, 언제든지 쓸 수 있다고?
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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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왜 안 좋아하시죠?
언제든지?
오.
오케이, 오케이.
자, 15번 홀이거든요.
좋네.
그냥 돌아가시면 됩니다.
<laughs> 요거 가지고 있다가 결승전에서 쓰면 안 되나요?
이번 경기에서 드셔요.
아, 예, 알겠습니다.
야, 아무도 저분을 신경을 안 쓴다.
어우, 근육 봐, 등 근육 봐. 어우.
캐스터님, 아까 롤링 기억하시죠?
아, 야구 하셨다, 야구.
자, 롤링.
그냥 느낌대로.
알아서 해, 빨리 청양만.
자, 롤링, 롤링.
중국말인가요? 네, 롤링, 롤링, 롤링.
좋아, not bad, not bad, not bad, nice 해저.
어?
해저드 무렵 거리에 나가.
자, 됐고요. 이제
자,
이제 우리 거야?
다음.
우리 거, 우리 거야.
우리 거는 시게 쳐주세요.
그냥 마음대로 휘두르세요.
시게.
멀리가 있지 않나요?
마음대로.
시게.
멀리 가.
멀리가 안 쓰시나요?
아예 안 쓸 거야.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멀리 가.
멀리가 안 쓰시나요?
아예 안 쓸 거야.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알겠습니다. 그냥 세게.
우리 건 시게.
세게 그냥 갈기세요.
알겠습니다.
야구하듯이.
응. 너무
시게.
자, 그의 운명은?
세게 말고.
됐어.
오! 오!
차라리 이게 나아.
사나요?
차라리 이게 나아.
자!
살았다.
자!
제발!
자!
됐어.
어, 됐어, 됐어.
살았습니다!
와, 살았어요!
와!
세게! 와! 와, 살았습니다. 와!
어우, 야, 근데 내가 봤을 땐 이거 못 쳐.
자, 200m 샷.
네.
안 돼.
나이스.
어우.
오.
아.
자, 사나요?
어우, 괜찮아.
네, 세이브입니다.
나쁘지 않아, 나쁘지 않아.
살았어요.
아이.
네.
어, 이거 어떻게 칠 수가 있나, 이거?
이거는 칠 수가 있나?
아니야, 이거 치면 그냥 나와.
아, 그래요?
어.
자,
이거 나온 밑에 있잖아. 그러니까.
180m 정도의 거리입니다.
네. 아, 근데 좀 앞에 나무가 있는 게 방해되지 않을까요?
네? 나무가 바로 앞에 있기 때문에 큰 문제는 될 것 같지 않습니다. 하지만 10도가 올라가면 맞는다라는 것 같습니다. 저거는 지금.
아하, 그렇군요.
그래서 10도 이하. 네, 1.4m 앞에 10도.
네, 저렇게 돼 있습니다.
낮게 쳐야 되는 거죠?
근데 그러면 10도만 요 정도 되지 않아요?
그렇습니다. 네, 맞습니다. 10도 그 정도.
야, stinger shot을 쳐야 되네.
잘할 것 같아, 잘할 것 같아.
전문 용어 맞습니다. Stinger shot.
Stinger shot.
예.
Good shot.
해석해 주시면요.
굉장히 낮게 빠르게 날아가는 샷.
전 자동차인 줄 알았어요.
<laughs> 자동차.
네, 자, 갑니다.
네.
갑니다.
Nice.
오, 10도 나왔습니다.
Good shot.
와, 이거는 뭐 프로 찬스 얻을만 하죠.
오, nice.
네.
자, stinger shot.
Nice, nice, nice. Good shot.
Stinger shot. 아, stinger shot 의식하신 겁니까?
아하.
이동윤 선수?
예?
Stinger shot?
아, 그딴 걸 몰라요, 제가.
<laughs>
그냥 치기.
그냥 치기.
자, 그냥 치기.
자신을 믿어라.
자, 어허, 역시.
아, 예. 아, 흥미진진한데요, 이번 홀.
그냥 뭐
재밌네요.
네.
흥미진진하다고?
<laughs> 죄송합니다. 미안합니다.
그 결과가 보이는데 흥미진진하다고?
<laughs> 끝까지 알 수 없으니까.
미안합니다.
끝날 때까지.
맨날 저 멘트야. 끝까지 알 수 없대.
미안합니다. 네.
자, 80m 거리에 어프로치
또 우측이야.
와, 이게 우측으로 자꾸 들어가.
하시면 자, 벙커를 향하는데요.
이게 심하네, 이게 다.
벙커 빠지나요?
계속 우측이야.
다행히 앞에 섰어요.
아, 빠지지 않네요. 자, 대셈보가 자랑하는, 맞습니다.
이제 또 데셈보의 어프로치. 네. 아, 오늘 어프로치 기회가 많이 오네요, 데셈보.
네, 그렇네요.
다 계속, 나 왜 이렇게 어프로치만 하죠, 계속?
네. 어프로치를 한마디로 표현한다면?
가장 중요한 샷.
아,
아, 예.
가장 중요한 샷.
한마디가 아닌데.
한 단어 없나요?
골프의 끝이다.
아니요, 한 단어.
한 단어.
아, 제가 봤을 때는 김대성 씨에게 어프로치는 그냥 운이에요, 운.
지금 졸리신 것 같아요. <laughs> 운.
운이다!
좋습니다. 운.
아, 좋네요. 아, 운.
네, 운.
대성아 삭을 대성아 삭을 했었어.
네, 운. 네, 저는 닭을 말했습니다.
삭.
네.
삭을 말했네.
네.
운이다, 운.
네.
자, 한번 편집하고 한번 다시 한번 가볼까요?
운이네, 운.
한번 다 던져주세요.
자, 어프로치를 한 단어로 표현해 주시죠.
자!
삭!
아, 싹.
네, 삭입니다.
아하.
아까 거 써야 되겠다.
그러니까요.
네.
못 살렸어요.
아까 거 써야 되겠다.
그러니까요. 못 살렸어요.
네. 자, 갑니다. 어프로치.
삽.
자,
아니었어요.
아,
이거 저기
페어웨이죠.
페어웨이구나.
페어웨이.
지금
아.
지금, 아, 예, 정신이 없네요.
정신이 없습니다.
예.
네.
아니, 그러고 보니까 데셈버가 저 러프에서 어프로치 잘해요.
예.
네.
아.
아.
왜냐면 밑으로 싹 지나가잖아, 저기는.
예.
아,
사실, 예,
근데 지금
그렇군요.
페어웨이스.
페어웨이는 싹 지나가지 못해.
네.
그래서 아까도 보니까 약간 머리를 까더라고.
예.
자, 대셈보의 골프란?
오, 예리하신데요?
밑으로 못
대셈보님?
네?
지나가잖아, 지금.
대셈보의 골프란?
저의 골프란 모든 것이죠.
모든 것.
그냥 이거
네, 골프는 제 인생의 모든 것입니다.
치세요. 치세요.
질문하지 마세요, 지금.
네네네.
예?
지금 이제 배터리가 다 된 것 같습니다.
네.
네, 배터리가.
자, 갑니다. 오늘 그 러프에서 페어웨이 샷, 아, 어프로치 샷은 좋았는데 페어웨이에서는
네. 페어웨이에서는 어떤 모습 보여줄지요?
요
역시 어프로치의 귀재답게 좋았습니다.
아, 예, not bad. 예, 나쁘지 않았어요.
네, 40m에서 4m.
네.
Nice shot.
Nice.
자, 그리고 이제 우리 김완기 선수도 어프로치
아, 이거 애매한데요.
아예 좀 어렵지 여기도.
갑니다.
이거 좀 이거 띄워야 되죠?
김완기 선수. 김완기 선수.
예, 미안합니다.
어프로치 사행시 한번 가겠습니다. 네, 어프로치 사행시.
어프로치요?
좋네요.
자, 갑니다.
생각하지 마세요. 어!
어!
어프로치는
프!
프로가 치는 거를 생각하면 안 됩니다.
오, 좋아요.
자, 로!
자, 로.
끝! 끝났습니다!
자, 치세요.
드세요.
치세요. 치시면.
끝! 끝났습니다!
자, 치세요.
드세요.
치세요. 치시면 됩니다.
아,
네. 치시면 됩니다.
아, 좋았는데. 두 번째까지 좋았는데.
Lonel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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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 Lonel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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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
아까 나왔어야 됐는데. 네.
쳐야 됩니다.
네. 싹 치면 됩니다.
예.
예.
4.
아, 치는 있었는데.
들어볼게요. 치는 뭐죠?
다시 할까요?
들어볼게요. 치는 뭐죠?
치는 있었나요?
다시 한번 할까요? 다시 한번.
아, 치였어.
아, 그거예요?
네.
아, 이건 좀 띄워야 될 것 같아요, 또. 19, 10, 좀 띄워서, 아, 왼쪽. 띄워서.
뛰었어요. 컸어요.
네. <laughs> 띄우니까 크네요.
뛰었어요. 컸어요.
뛰었어요? 컸어요.
네.
네, 어려웠었어요.
아, 못 띄웠어요. 바운스를 못 줬어요.
사행시 좋은데요? 네, 결승 때 많이 써먹죠?
사행시. 가끔 한번 시키면
아, 어프로치
네.
예,
네.
사행시를 생각해놔야 되겠구나.
재밌습니다. 네.
생각해놓으면 안 시키더라고요.
이동윤 선수 괜찮으시죠? 괜찮으시죠? 지금 눈이 살짝 눈에 초점이 없었어요.
나 집에 간 줄 알았어.
네.
잠깐 눈 뜨고 잤나 봐요.
네.
어까지 기억나요.
어까지.
어프로치란 그 뒤에 기억이 안 나네.
자, 바로 쳐버리시는 고명환 선수의 퍼팅.
네. 그리고 고명환 선수의 퍼터
나.
아우, 들어왔다.
나이스, 나이스, 오케이.
아, 뭐
나이스,
됐을까요?
무난하게.
오케이.
오케이.
야.
선신하시면서 트리플 보기가 돼버리네요.
이렇게 되면은 제가 <laughs> 죄송스러워지는 거죠.
네. 네.
네.
그렇죠.
이렇게 되면 제가 죄송스러워지는 거죠.
네.
와, 뭐야?
네.
자, 파 찬스 되겠습니다. 오, 이렇게 되면 모르는데요.
어?
드라마인가?
어디 가죠?
드라마인가?
들어간가? 자, 지금 많이 졸려 보이시는데요.
야, 한 클럽 이상이 저렇게 힘들어.
지금 반수면 상태로 골프 치시는 것 같아요.
네.
아니, 지금 뭐 하는 거예요, 형님?
방금 앞으로 쓰러질 뻔했어요.
그거를 그냥.
치신 다음에.
제가 뭐 했어요, 지금?
괜찮아, 뭐.
<laughs>
지금 꿈꾸시는 거 아니죠?
누구야? <laughs>
지금 쌍꺼풀이 3개 됐어, 3개요.
아, 그런데
아, 너무 약하게 쳤어요.
네.
지금 여기서 포인트는 대셈보 집중하는 거 보세요.
아, 역시 퍼터의 장인 대셈보.
와, 정말. 예. 그리고 들어갔어요.
아, 나이스.
어야.
아, 버디.
자.
나이스 보기.
이렇게 되면 다시 one up으로.
아.
예, 제너라이스.
그리고 프로 찬스까지
아, 프로 찬스 먹었네요.
감사합니다.
드셨습니다.
아,
프로찬스.
아, 축하드립니다.
축하드립니다.
네, 돌림판. 돌림판 끝나고 난 다음에
돌림판.
자, 돌림판 되겠습니다.
돌려가지고.
엉덩이 흔들흔들.
엉덩이 흔드는.
오, 좋다.
좋은 느낌인데요.
들어가자!
오!
정말 진지했는데요.
이번에 진지한 샷이었어요.
무도인 같은 샷.
야, 보면 진짜 또 어떻게 될지 모르거든요. 한타기 때문에.
야. 근데 지어도 지금 되게 행복한 얼굴이다.
저 너무 좋아요.
팀이 져도 본인만 잘하면 되게 좋아하는 사람이에요.
전 야구도 개인 스포츠라고 생각하거든요. <laughs>
편하게.
혹시 모릅니다.
아까 나왔잖아.
결과는 모릅니다.
아까 나왔어.
과연 결과는?
거의 끝났다고 봐야지. 오! 오!